당진시와 선문대학교가 김홍장 시장과 황선조 총장 등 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식정보 교류를 위한 관학 협약을 맺었습니다. 당진시는 시민들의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한 사업 발굴과 다양한 평생학습 시스템 도입에도 나설 방침이라고 밝혔지만 사실상 이번 협약이 당진 시민들에게 실효성이 있는지는 의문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당진 시민들은 선문대학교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육십이만 권에 이르는 도서와 자료를 대출받거나 인터넷 접속을 통해 이북과 오디오북 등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자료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외곽에서는 당진시에 위치한 세한대, 신성대, 호서대 도서관들도 시민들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위치상 먼 거리인 선문대와의 협약이 당진 시민들에게 효과를 거둘지에 대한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 사분기 공약사항 추진 상황 결과 교육 분야에서의 공약 완료율이 가장 낮았는데요. 이에 이번 협약이 당진시가 성과만을 내기 위한 보여주기식의 대처 방안이 아니었는지 의문과 함께 평생학습도시로 지정된 당진시가 자체적이고 실질적인 방안을 모색해 당진 시민들이 쉽게 이용 가능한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김민지입니다.